여친이 일할 생각이 없다는데 라는 제목이네요. 만난 지 1년 정도 된 여친이 있어. 둘 다 30대이고 여친은 비정규직이야. 술 마시며 이런저런 이야기하다가 평생 할 직업 같은 거 생각해 본 적 있냐고 슬쩍 물어봤거든. 그런데 자기는 계속 안 할 거래. 자기 부모님이 수십억대 자산가이기도 하고 자기 주변 언니들은 일 안 한대. 예체능 쪽이라서 그런가 갑자기 울어서 달래주고 일단 수습했는데 근데 그때부터 머리가 아프더라. 알고 보니 여친 나랑 정반대 성향이네. 나는 학교 졸업하고부터는 열심히는 아니어도 부모님께 손 안 벌리려고 노력 조금 하면서 아둥바둥 살았거든. 자기랑 결혼 안 할 거면 빨리 말하라는데 형들 이거 탈출각 잡아. 갑자기 머리 아프다 진짜. 뭐가 머리 아프지? 부모님이 자산가인데 일 안 하겠다. 예체능 쪽이라. 수십억대. 뭐 일 안 해도 되죠. 먹고 살 수만 있다면. 자, 댓글 보도록 합시다. 결혼하면 네가 먹여 살려야 되는 거 아님? 결혼한다고 친정에서 매달 용돈 주지 않을 거야. 결혼할 때 지원 얼마 해줄 수 있냐고. 10억이면 강 결혼하고 1, 2억 정도면 그냥 헤어지세요. 현실적으로 수십억 자산가의 딸내미가 흙수저 대기업보다 자산적으로는 나은 게 현실임. 알아서 판단하게. 남녀 모두 집안이 부유한 건 이길 수 없는 듯. 순이가 이걸 왜 모를까? 우리 집도 먹고 살만 하니까 하다니까. 그럼 되는 거 아니야? 여친이 아기를 낳을 생각이 있는지와 육아에 대한 방향성이 중요하겠네. 전업주부 일도 하기 싫다는 뜻이야, 친구야? 그럼 돈 많은 부모님 돈으로 아줌마 고용하라 해라. 주말 동거 먼저 해봐. 밥 잘 차리고 집안일 잘하면 결혼 후에 주부하면 됨. 아이한테 오히려 더 좋지. 근데 아니면 도망가야지. 울산에서 그 정도 자산 가진 친구 보면 다 아들 쪽으로 가던데 여자친구분 위아래 아무도 없어? 여자 성향이 중요할 때 집안일, 육아 이런 거 잘 케어할 자신 있다 하면 고, 아니면 스탑해야지. 그렇죠. 이게 맞는 말이죠. 꼭 일을 할 필요는 없는 거죠. 일 안 하고 집안일 전담해서 육아 잘 할 수 있으면 그거 원하는 남자 만나면 문제 없음. 근데 질질 짜는 거에서 달라. 여친네 부모님이 수십억대 자산가고 증여도 가능한 상황인데 자기는 주부가 하고 싶다면 문제가 있어? 그 전에 부모님이 수십억대 자산가가 아니더라도 자기는 일 안 하고 주부하고 싶다고 할 수 있지. 진짜 주부 일을 잘하면 그 방향이 형이랑 안 맞으면 결혼 못하는 거고 잘못된 건 없잖아. 잘못된 거라고 하면 일은 하기 싫지만 주부 일도 하기 싫고 부모가 수십억대 자산가인데 나한테 증여도 없을 건데 지금처럼 그냥 놀고 먹으면서 놀고 먹고 싶으니 형은 돈 벌어와. 이런 게 문제인 거지. 형은 발전하고 앞서 나가는 성격이고 여친은 그런 성격이 아닌 건데 집이 여유로워서 그 생활을 유지할 수 있거나 아니면 자기는 쪼들리게 살아도 불만 없이 주부하겠다 이러면 잘못된 생각은 아닌 것 같은데. 저도 비슷한 생각입니다.
결혼은 외모도 돈도 아니고 같이 생활하겠다는 마음가짐임. 사람이 좋고 나쁘고 그런 문제도 아니고 결혼의 준비가 되었느냐라고 하면 같이 일구어 나가고 나를 희생할 수도 있고 이해하려는 마음가짐. 그게 갖추어진 사람이 결혼에 준비된 거임. 주로 결혼이 되는 건 어느 순간 남자 마인드가 이렇게 바뀌고 그걸 같이 살아갈 마인드를 갖춘 여자인지 따져보게 됨. 그런 관점에서 보면 답이 쉬움. 부자인데 일을 왜 해? 네. 그러네요. 수백억도 아니고 수십억, 그것도 부모 돈. 퐁퐁. 보통 수십억대 자산가라 하는 사람 특징이 뭐냐? 통장에 돈 쥐뿔도 없고 다 부동산임. 고로 거지다. 통장에 돈 한 푼도 없음. 증여든 상속이든 세금 낼 돈은 있고 이후 계획까지 다 만들어 놓은 거야. 느낌상 아주 높은 확률로 텅텅. 부모님 돈 그거 최소 10억 이상 여친 수중에 돈 있고 진짜 마음대로 써도 되는 거면 오케이. 그걸로 자본소득 나오는 걸로 일 안 하는 건 충분히 커버 가능하지. 근데 그냥 오냐오냐 잘하고 세상 물정을 잘 모르고 투자도 왜 해야 되는지 모르고 일하면 매우 곤란. 사는 게 엄청 치열하구나. 댓글 보면 부잣집 형 누나들도 많은데 누구보다 열심히 사네. 반성하고 갑니다. 이쁜지? 이뻐? <laughs> 그냥 남자는 맞벌이 하는 여자 만나고 여자는 집안 수준 비슷한 가정주부 원하는 남자 만나는 게 베스트. 노동자랑 자본가는 만나면 안 돼. 네, 이걸 애초에 알면 갈등이 없음. 이게 맞네요. 헤어져. 수십억대 자산가인데 뭐하러 일하는 건 눈치봐. 그러네요. 니들이 뭘 모르는가 본데 일하는 여자의 대다수는 친정에 도움을 주기 위해 일하고 있다. 작든 크든 스팍성이든 어떤 방식이든 간에 그 시작이 그러하다. 상대가 일 안 하는 여자고 집이 자산가다. 주변에 예체능이 많다. 그러면 이유 있는 게 여유 있게 큰 거야. 그 순위는 배우자의 성격이나 라이프스타일, 처가의 기가 센지 이런 거 잘 맞춰봐야지. 맞벌이나 경제적인 부분을 걱정할 필요가 없어. 이런 배우자는 손이 크면 오히려 친정에서 카드를 받아오니까 맞벌이 부부처럼 아웅다웅 할 필요도 없다. 사람만 보면 돼. <laughs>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수십억대 자산가인데 뭐하러 일하는 건 눈치 봐. 그렇죠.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알려주십시오.